야, 내 차도 림 안쪽 안 닦는데.
아니 이게 세차는 세차장 그 세차하시는 분들의 인건비가 이게 싼 게 아니네. 아니 비싼 게 아니네. 말도 안 나와 이제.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글로스브로 서동규입니다. 반짝반짝 차량 케어 솔루션 글로스토리 대망의 첫 번째 게스트님은요, 바로 레이싱 모델 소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이싱 모델 소이입니다.
자, 어떤 일로 저희를 이렇게 찾아주셨나요?
아 제가 사실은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정말 이렇게 갑자기 물어보시는구나. 사실은 제가 차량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왔어요. 지금 이 차량을 약 4년째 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차를 바꾸면서 너무너무 흰색 차량이 갖고 싶었었는데 제가 차를 바꿀 당시에는 흰색 차량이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래핑차라도 어떻겠냐 라고 하셔서 지금 타고 다니는 차를 구매하게 됐는데 이게 래핑이 된 상태로 타고 다니다 보니까 오래돼서 벗겨지기도 하고 제가 긁으면서 벗겨지기도 하고 그 본래의 색이 점점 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지저분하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글로스브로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저희 글로스토리는 이렇게 의뢰인의 차량 사연이 담긴 차량을 이제 저희 글로스토리는 이렇게 의뢰인의 사연이 담긴 차량을 보다 더 깔끔하고 완벽하게 케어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함께 차량을 살펴보러 가실까요?
네.
글로스토리.
이게 차 뒷부분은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다 앞부분이 이렇게 까져 있거든요.
네.
처음엔 이게 뭔가 했는데 벗겨져가지고 이게 손으로 뜯으면 벗겨져요. 이렇게.
세상에.
세상에. 이쪽도 그렇고 이 반대쪽도 그렇고 손으로 뜯으면 뜯어지고 사람들이 이게 다 래핑인지 모르고 어디 가면 도색하라 그러고 저한테 <laughs> 이렇게 막 찍히고 이런 것도 그런 건데 막 이런 얼룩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
천장 같은 데도 보면 이렇게 얼룩 있거든요. 이것도 래핑진 거죠?
네, 요것도 래핑지라 지금 필름 위에 이제 얼룩이 진 거예요. 그래서 필름을 여기도 벗기면 새 차 같은 도장면 나오실 거예요.
얼른 벗기고 싶다. 빨리 이 때를 좀 벗겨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함께 벗기러 가시죠.
네.
자, 저희 그럼 래핑 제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와주세요.
화이팅! <laughs> 자,
저희 본넷 모서리부터 가볍게 뜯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네, 요런 데 보시면 자, 이제 wrapping지 제거가 끝났습니다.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니, 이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진짜 어렵네요. 제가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옷도 이렇게 갈아입고 머리도 묶고 했거든요. 근데 벗긴 거 보니까 또 다른 차를 뽑은 새로운 느낌? 약간 좀 색다른 느낌이 들어요. 만족 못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도 그쵸.
전 잘 모르지만. <laughs> 아, 더 반딱반딱하게?
아직은 중고차예요. 저희는 새 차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쵸. 네.
더 광나게?
그쵸.
언제 끝나? <laughs> 하루가 길다.
그럼 이제 세차장으로 가시죠.
하나, 둘, 셋, 야! 야!
저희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가 이제 소희 씨의 중고차를 새 차처럼 만들어주기 위한 저희만의 아지트 공간.
변신을 할 수 있는 아지트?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wrapping 제거 작업을 하고 타르오프로 소희님도 되게 열심히 wrapping 제거하고 남은 본드들을 같이 제거해 주셔가지고 생각보다 차량 상태가 되게 깨끗해요.
네. 되게 깨끗해서 저는 이게 세차를 해야 되는 상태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사실. 내가 끌고 다녔던 차보다 더 깨끗해, 지금.
그쵸.
<laughs>
멀리서 보면 그런데 또 가까이서 보면 이제 이렇게 만져보시면 먼지 묻어나오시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아. 아. <laughs>
하나 아쉬웠던 게 있어요.
어떤 거예요?
지난번에 wrapping 작업을 하면서 보니까 사이드 미러가
제가 이거 wrapping을 벗기고 며칠 주행을 했거든요. 좀 부끄러웠어요. 이런 줄 몰랐어요. wrapping을 벗기기 전까지는 이게 되게 왜 벗기는 게 안 보이지? 되게 잘 wrapping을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하얀색이었다니.
그래서 아쉽게도 새 차를 만들고 싶지만 네, 새 차 같은 중고차로.
조금 티나는 새 차, 그냥 반짝거리는 새 차로만 만들어주셔도 네, 저는 그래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소희님 차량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제 어떻게 세차해야 될지 말씀 나눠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소희님 혹시 차 구매하시고 본넷 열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네. 아, 딱 한 번. 워셔액 넣을 때 한 번 넣어봤어요.
그쵸.
열어봤어요.
열어봤을 때 한번 상태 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엔진룸? <laughs>
지금 한번 저희 한번 같이 보시면,
원래 이런 거 아닌가요? 여기를 세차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여기도 새 차처럼 해야죠.
아, 그래요?
지금 요런 데 보시면 요런 얼룩들, 그리고 요런 먼지들,
아, 이런 것도 세차를 하는구나. 사실 여기 세차한다고는 생각을 못 해봐서 오늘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다 같이 할 겁니다.
깨끗해지겠다, 너. 그럼 또 여기랑?
그리고 엔진룸을 지나서 지금 저희가 딱 보면 보이는 휠.
네. <laughs>
휠 기스도 살짝씩 있긴 한데
아, 네. 휠 기스는 닦을 수 없나요?
기스가 지금 만져보시면 요거는 아예 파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복원을 하셔야 돼요.
네.
요렇게 검정색으로 묻은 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지우실 수 있어요.
아, 지울 수 있어요? 아, 그럼 돼요.
네.
<laughs>
요렇게 찌든 때들 요런 것도 오늘 다 지우고 가셔야죠.
오.
보시면 벌레 자국들. 네.
그리고 지금 저희 집 앞에 공사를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먼지가 많이 묻어나오거든요?
네.
이런 거?
요거는 세차하시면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다 없어질 거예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적나라하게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구석구석 다 보여드려야죠.
<laughs> 나 내가 부끄러워.
루프도 래핑 제거하시고 조금 주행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먼지들이 많이 앉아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세차하시면 다 없어질 거고, 주행을 하시다 보면 다른 차들에서 나오는 매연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기름때들이 이제 유리에 고착이 되게 돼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와이퍼를 움직여도 이게 물기가 완벽히 안 닦이면서 기름막 위에서 와이퍼가 움직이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안 되는 단점이 있어요.
아.
그래서 유막 제거를 하고 이제 발수 코팅까지 같이 하는 거죠.
네. 아, 발수 코팅까지?
네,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도와서 이 차를 아주 깨끗하고 반짝반짝거리게 오늘 만들어서 데리고 갈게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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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스토리.
이제 저희가 휠을 시작해 볼 건데, 지금 아까 보셨던 요 묵은 때들이 이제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분진들의 이제 철분 성분이 되게 많아요.
네. 아, 이게, 네.
네. 그래서 요 철분 제거제로 이제 저희가 먼저 스타트를 해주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 얼핏 보면 까먹게 보이는데 지금 요렇게 누래진 거 보이시나요?
네. 네. 흑색.
네, 맞아요.
<laughs>
흑색. 이게 타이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타이어 자체적으로 이제 갈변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제거해주면 더 새까만, 더 새 타이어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아, 묻은 게 아니구나. 아, 네.
그래서 알겠습니다.
말끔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휠 클리닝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그냥 뿌려도 뭐가 <laughs> 까맣게 흘러나오는데?
네, 나와요.
이거 뭐예요?
무료. <laughs>
<laughs> 아, 이거 뿌리면 돼요?
네.
어디다가 뿌려요?
전체적으로 그냥 한 번씩 쭉 뿌려주시면 돼요.
노래지고 있어. 언제까지 뿌리는 거죠?
그만, 그만 뿌려주세요.
<laughs>
이게 철분이랑 반응을 하면 얘가 이제 보라색 물이 흐를 거예요.
네.
그래서 반응할 때까지 조금 시간을 뒀다가 저희 요 브러쉬 있어요.
이거 그거 냄새 나요.
파마약 냄새. 네.
맞아요. 중화제.
맞아요, 맞아요.
보라색 물이 흐른다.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 이제 요걸로 요런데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얘네들이 조금씩 벗겨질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문질러도 돼요?
그럼요.
한쪽으로만?
네. 그거는 편하실 대로 꼼꼼히만 해주시면 돼요. 한번 이게 마르면 또 얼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잠깐, 잠깐.
오, 깨끗해지고 있어. 나 자꾸 막 도망 다닌다. 이거 뿌릴 때 조심해야 되는 뭐 그런 거 있어요? 노하우나?
뿌릴 때 아무래도 철분 제거제이기 때문에 디스크나 캘리퍼에 많이 묻게 되면 이제 나중에 또 세차하고 나서 소음이 좀 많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디스크가 요 안에 동그랗게 보이는 판이 디스크, 그리고 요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요게 캘리퍼.
디스크가 뭐고 캘리퍼가 뭐죠? 네. 저 방금 여기다 엄청 뿌렸는데요?
물로 깨끗이 헹궈내겠습니다.
<laughs> 아까 얘기해 주셨어야죠. <laughs>
저기다가 그렇게 열심히 뿌리실 줄은 몰랐죠. 이렇게 지금 휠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철분 제거제를 쓰고 충분히 안 헹궈 주시면 나중에 여기도 녹이 슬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여기도 나중에 헹굴 때 충분히 꼼꼼히 헹궈 주셔야 돼요. 다행이다. 생각보다 잘 나가. 자, 이제 휠을 어느 정도 닦았으니까 저희가 아까 말한 타이어 요런 흑 색깔 요거 제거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거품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오, 오.
타이어를 둘러가면서,
여기만 하는 거예요? 이 안쪽은 안 하고?
네, 안쪽은 안 해도 돼요. 지금 보시면
해도 되죠?
어떤 거요? <laughs> 지금 보시면 살짝 라떼 색깔로 국물 흐르는 거 보이세요?
여기요.
네. 요거를 이제 요걸로 하면 면적이 너무 작아서 힘드니까 요거 갖다가 이렇게 막 비벼주는 거예요.
네. 약간 때꾸정물 나오는 것 같아.
어느 정도 안 나올 때까지.
살면서 이렇게까지 세차를 할 일이 없으니까.
원래 이렇게 중간중간 물을 뿌리고 다시 또 이거를 몇 번 반복하고 이러는 건가요?
중간중간 물을 뿌려주는 이유가 이게 약재가 아무래도 조금 독하다 보니까 휠에 너무 말라붙어 버리면 얘가 얼룩이 질 수가 있어요.
아, 오래 있으면.
그래서 중간중간 뿌려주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배우셨죠?
네. 네.
뒤쪽 바퀴부터 반대쪽 바퀴까지 <laughs> 해주시면 됩니다.
아, 타이어는 4개니까요? 아, 그렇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거 어느 세월에 다 하냐. 거기는 뭐 어디 닦는 거예요?
아까 알려드린 거는 이 바깥쪽만 닦았는데 저 안쪽까지 닦아주는 거예요.
아, 안쪽까지?
더 새 차 같은 느낌을 주려고.
화이팅!
제가 열심히 닦겠습니다.
<laughs> 구석구석 좀 닦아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세차는 세차장 세차하시는 분들의 인건비가 이게 싼 게 아니네. 아니, 비싼 게 아니네. 말도 안 나와, 이제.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이제 휠 하나 시작했어요.
아, 이렇게 깨끗해지는 기분 좋은 게 있네. 다 이 맛에 세차를 하시나 봐요.
그렇죠.
여러분, 세차는 제때제때 합시다. 저 이거 2번 했거든요? 엄청 깨끗해졌어요. 잘했죠? 아, 좀 소소해.
잘했는데
네.
이제 그러면 저 안쪽도
<laughs> 잘했는데 해서 끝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짠! 글로스토리! 짜잔! 짜잔! 깨끗해졌다요!
이제 휠을 깨끗이 했으니까 휠 닦기 전에 엔진룸이 저희가 열면서 식혀놨잖아요.
아, 네.
지금은 다 식었을 거니까 이제 엔진룸 세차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더럽던데, 아까 보니까.
그쵸?
이야. 근데.